완전 손님 두상 생긴 그대로 사각 생긴 분은 사각, 삼각형으로 생긴 분은 삼각형, 또 안으로 골이 진 분은 골지대로 그대로 수직으로 매끈하게 두상에 붙여서 지금 올리는 헬스커트의 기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건데, 이제 보면 이렇게 목줄기가 이렇게 두상 생김새에 누구나 보면 좁은 분도 있고 넓은 분도 있고 또 넓은 분도 있고 아주 좁은 분도 있어요. 고기를 중심으로 잡아서 양쪽으로 선을 섹션을 떠주게 되죠. 이렇게 섹션을 떠가지고 셋으로 딱 놓으면, 요거는 목줄기가 좀 가늘어요. 가는 분이시라서 가늘게 양쪽으로 떴어요. 양쪽으로 떠서 놓고, 이렇게 보면은 보통 민머리가 솜털처럼 가지런히 나지를 않고 들쑥날쑥 요 손을 세 애기서부터 요 세 손을 중지까지 딱 모아요. 같이 합해서 이렇게 딱 모아요. 그 다음에 검지와 중지 사이를 이제 요걸 이렇게 집게라고 표현하겠죠. 그걸 짚는데 두피에다 그대로 수평 수직을 이루면서 딱 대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그대로 수평으로 딱 대주면서 올리는 건데, 이렇게 보면은 요런 데가 이제 이건 지금 마네킹이라 솜털이 별로 없는데 손님들은 솜털이 계세요. 그래서 솜털을 이렇게 밀어주게 되죠. 이렇게 그대로 수평을 이루면서 이렇게 밀어서 깨끗하게 그분 생김새대로 이런 데 깨끗하게. 왜 우리나라 분들은요, 이런 데가 목이 짧은 데다가 지저분하게 나면 상대가 볼 때 상큼하지 않아서 그렇게 밀어주는 거. 또한 두 번째 이유는 이 솜털이 나중에 자라날 때 머리를 이쪽으로 받쳐주면 머리가 더 볼륨이 생기면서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해주는 경우, 그런 것을 우리가 참작해서 오늘만 이뻐서는 안 되니까 자라날 때를 위해서 그런 솜털 처리를 해주는데, 외국의 경우에는 가위 주세요. 외국의 경우에는 제 가위 주세요. 왜냐면 마네킹이라서 가위를 버리거든요. 너무 좋은 거 쓰면. 제 거 있는데, 이렇게 외국의 경우에는 보면은요, 이 솜털을 이렇게 작은 가위를 여러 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우리 미용인들은 요즘에 새로운 가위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런 가위가 지금 이 가위도 정확히 흰 가위를 가지고 이렇게 가위가 이렇게 양쪽으로 흰 게 있죠. 그 흰 가위를 가지고 싹 세밀하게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아주 처리를 해주게 되죠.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렇게는 못해요. 왜냐하면 요금도 싸고 시간이 짧은 시간에 잘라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기법을 못 쓰고 그대로, 자, 이렇게 보면 두피에 자, 세 손이 딱 가서 두피에 닿았어요. 그랬는데 그 밑으로 더 섬세하기 위해서 빗을 대고 빗 밑으로 가서 손이 닿은 거예요. 빗 밑으로. 자, 김 기자님 이게 보입니까?
네, 잘 나가요.
잘 나옵니까? 손 밑으로 빛이 갔습니다.
네, 네.
손 밑으로 빛이 가서 올려서 그대로 올렸습니다. 그대로 올려가지고 우리가 지금 섹션 라인 거기에 바로 도달했어요. 이 손이 도달했을 때 여기서 그 다음에 검지를 딱 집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검지를 딱 집어줘요. 검지를 집어주고 이 세 손은 여기 이렇게 받쳐주게 되죠. 받쳐주어서 그 다음에 내가 얼만큼의 길이를 선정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나오게 되죠. 앞으로 나와 가지고 앞으로 나와서 너무 길지 않게 평범한 이제 앞으로 단발선이 보통 유행하기 때문에 단발선으로 요거는 끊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요걸 하나 이렇게 끊어보는데, 요 끊어서 몇 센치냐 하면은 지금 9cm 정도, 8, 9cm 됐네요. 한 9cm 됐겠어요. 위의 길이는 9cm가 본다 그러면 그만치 레이어가 됐겠죠. 여기 섹션 요만치 뜬 거만치 레이어가 됐겠죠. 요 4cm, 5cm 정도의 섹션 뜬 거만치 레이어가 됐어요. 레이어가 이렇게 돼가지고 층이 났죠. 예, 이렇게 층이 이렇게 나게 되는 거예요. 아주 세밀하게 두상 생김새대로 밀었기 때문에 두피에다 그대로 밀었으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머리 흐름을 따라서 이게 단차가 섬세하게 생겼죠. 단차가 섬세하게 생겨서 그 다음에 중심을 잡아주고 사이드에서부터 해도 좋아요. 그런데 지금 이분은 중심선에서 해도 단발로 하겠다고 손님이 했기 때문에 괜찮아서 중심에서 했어요. 그래서 중심에서 옆 사이드 쪽으로 머리를 옮겨갑니다.
안내하는 머리가 왔죠. 여기 안내 머리가 왔어요. 그 안내의 머리가 왔는데 안내의 머리를 여전히 그대로 사이드다 해서 뭐 이렇게 이쪽으로 옮기거나 이쪽으로 옮긴 게 아니에요. 그대로 또 생김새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쪽을 양쪽 옆을 좀 길게 하고 싶다 했을 때는 옆으로 약간 이렇게 밀어줘도 되겠죠. 그러는데 지금 이분은 그대로 자연스럽게, 자, 여기 두피 밑에다 손을 대고 빗 바로 밑에다 세 손이 가서 닿으면서 또 섹션선에 와서 왔어요. 와서 딱 집어요. 집어서 살짝 가만히 끌어내주게 되죠. 가만히 끌어서 딱 내줘가지고 여기 안내하는 가이드선을 만났어요. 만났기 때문에 끊어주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안내하는 선을 만났을 때 끊어주는데 만약을 생각해서 조금 선 정확한 섹션이 안 됐다 했을 때는 한 번쯤 더 이렇게 잡아줘도 돼요. 근데 정확히 됐네요. 그래서 여기를 다시 한번 이렇게 보죠. 보면 그대로 리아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됐어요. 아주 자연스럽게 됐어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리아가 떨어졌죠. 그럼 그 다음 번도 또 안내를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가이드선이 가게 되죠. 그 다음에 또 약간의 자기 몸이 움직이면서 지금 마네킹이니까 이렇게 돌렸지만 손님은 이렇게 돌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제 몸이 움직여야 돼요. 역시 또 빗을 대면서 그 밑에다 손을 넣게 되죠. 함께 아주 정밀하게 하기 위해서 같이 가는 거예요. 두피에다 이렇게 딱 붙이는 거를 정확하게 대기 위해서 이렇게 두피에다가 그 손님 두상 그대로 그대로 어디면가 이렇게 손님들이 보면요, 또 골이 이렇게 파진 분도 있어요. 그냥 똑같이 두상이 예쁘게 생긴 분이 있냐 하면은 또 막 그렇지 못한 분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안내의 머리가 왔어요. 그랬을 때 잘라주게 되죠. 머리는 항상 아주 가볍게 만져줘야죠. 그래서 한 번 더 정확히 움직여서 확인을 하게 되죠. 확인을 해서 두 번째 움직여서 보니까 정확해요. 정확한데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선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 머리는 지금 이렇게 길게도 이렇게 약간의 길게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고, 또 이걸 조금 더 짧게도 해도 아주 좋아요. 지금 이 머리는 약간 길게 해서.